안녕하세요, 깜순입니다. 오늘은 제가 저번 때 브리딩 해가지고 푸른상어님이 운영하시는 힐링아쿠아에 납품을 했던 폴립테루스 데르헤지들이 아직 매장에 잘 있다고 영상을 보내주셔가지고, 그래서 그 영상을 잠깐 여러분들도 보여드릴 겸 녹음을 하고 있어요. 이제 저도 최근까지 시험 기간이었고 푸른상어님도 지금 본업 때문에 굉장히 바쁘신 상태라 이제 매장을 촬영을 하거나 아니면 제가 방문을 하거나 그럴 수는 없었던 상황이라 그냥 이제 촬영을 직접 해주신 개체들 영상을 가지고 지금 그냥 저도 보고 있고요. 이제 저는 시험 기간이 이제 다 끝났기 때문에 아마 당분간은 또 예전처럼 하루에 하나나 아니면 이틀에 하나 정도 영상이 올라갈 것 같아요. 여기 보이는 개체들과 같이 제가 직접 브리딩을 한 개체들은 푸른상어님이 운영하시는 힐링아쿠아라는 수족관에서 전량 매입이 돼가지고 분양을 하고 있고요. 여기 영상이 보이는 개체들도 지금 힐링아쿠아에서 분양을 하고 있으니까요. 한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사이트에 들어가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마 이번 개체들 분양이 끝나고 나면은 다음 분양까지는 한 달 이상 걸릴 것 같으니까 혹시나 입양 생각 중이신 분들은 서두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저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